안녕하세요. 주식 삼 대장 TV 원탑입니다. 오늘 분석할 두 번째 종목은 주성엔지니어링입니다. 금일 영 점 구공 퍼센트, 뭐 거의 안 빠졌네요. 조금 하락해서 이만 이천오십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일조가 넘는, 예, 꽤 큰 회사입니다. 피이알은 칠 점 삼일 배, 동일업종 피이알 십 점 이삼 배에 비하면 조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피비알 자기 자산 대비해서는 이 점 팔팔 배, 이렇게 조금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칠 퍼센트로 아주 약간 있는 그런 회사고요. 기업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사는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한 이십구 년 정도 네, 업을 했습니다. 동사는 종속회사를 통해 관련 장비의 해외 판매 및 서비스 업무를 수행하며 다수 공정 중에서도 증착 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제조하여 고객사에 주 납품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반도체 전공정 장비인 에이엘디의 경우 이천이십 년 기준 세계 시장 점유율의 십일 퍼센트. 와, 대단한 회사입니다. 반도체 전공정 장비, 네, 반도체 관련주다. 대형 디스플레이, oxide, 티에프티 장비 팔 기가에서 십 점 오 기가의 경우 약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세계 시장 점유율이 사십이 퍼센트. 이 회사는 굉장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주요 주주는 황철주 외 칠 인 이십팔 점 구칠 퍼센트, 자사주는 영 점 사일 퍼센트 조금 있습니다. 네, 지분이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있네요. 주요 재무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매출액이 작년이 가장 좋았네요. 보니까 작년이 삼천칠백칠십삼억 했습니다. 코로나 때는 천백팔십오억 밖에 못했는데 올해는 사천칠백육십사억으로 또 굉장히 상승할 예정이고요. 영업이익률이 이십칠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굉장히 남는 게 많습니다. 부채 비율은 작년 기준 구십이 퍼센트 조금 있고요. 유보율은 천삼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현금은 굉장히 많다. 재무적으로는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재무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관련 뉴스 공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해 이월 달부터 봐도 네, 기사가 굉장히 많은데요. 지난해 영업이익 천이십육억 사상 최대 실적. 올해는 더 올라갈 것이다.
엘지디에 사백구억, 엘지디가 엘지디스플레이로 보이는데 사백구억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공급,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 업체로도 관련이 되어 있다. 십 년 만에 연매출 삼천억 기록, 주가 상승세 계속되나 외국인 순매도 일 위 주성엔지니어링. 이게 이월 이십팔일자 기사입니다. 아, 외국인이 많이 빠져나가면 안 좋은데. 일 년 만에 흑자 전환. 주성엔지니어링 올해 해외 수주 전망 긍정적, 목표가를 상향하겠다. 자, 한번 목표가가 얼마로 상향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목표가 삼만 오천 원으로 매수 의견을 유지한다. 지금 네이버에는 삼만 천 원입니다. 목표가가. 목표가가 삼만 천 원이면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현재 하락한 상태인데요. 그거는 이제 계획대로 다 됐을 경우, 네, 그런 거고요. 계속 보겠습니다. 주성엔지니어링 육 거래일째 강세, 오십이 주 신고가. 와, 굉장한 회사네요. 올해도 사상 최대 실적 난다. 올 들어 삼십 퍼센트 오른 주성엔지니어링. 주성엔지니어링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과 손잡고 발전 전환 효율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탠덤 태양전지 제품 개발에 나선다. 태양전지 관련주로도 이렇게 가겠다. 야, 못하는 게 없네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전지, 네, 여러가지 합니다. 자, 우리는 차트로 얘기하겠습니다. 자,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월봉, 주봉, 일봉 순으로 한번 볼 겁니다. 전문가들도 좋아하는 stochastic slow, 바닥권에서 모으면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굉장히 돈을 많이 벌 수 있죠. 지금 어딥니까? 완전히 고점이다. 네, 너무 고점이다. 자, 이런 종목을 내가 꼭 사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차트를 한번 연결해 봐라. 자, 이게 딱 보면 밑에 하단선과 위에 위, 윗선만 이렇게 연결해도 상승인지 하락인지 딱 보이시죠? 지금 현재 상승 추세인데 와, 굉장히 높이 올라갔다. 너무 많이 올라갔다. 뭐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또 올라갈 게 있나? 뭐 <laughs> 이런 느낌. 자, 이때가 좋았습니다. 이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했다. 상승을 할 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야 된다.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조금 내렸지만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 힘이 빠지고 있다. 상승 동력이 힘이 빠지고 위에서부터 이제 조금씩 처지고 있는 그런 추세로 보여지죠. 딱 봐도 보이죠. 이탈하면 안 되는 오월선을 이탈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동평균선과 갭이 너무 많이 벌어졌다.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졌다. 지금 진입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실적이 정말 예상대로 나온다 하면 언제든지 올라가 줄 수 있는 그런 종목. 네, 지금 보시면은 밑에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십 주선을 깨고 내려왔거든요. 내려왔는데 밑에 매물이 조금 있죠. 자, 지지 구간이 조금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 종목이 상승을 하려면 이 구간에서 자, 쭉 이렇게 횡보를 해주면서 밑에 육십 주선을 오고 있습니다. 육십 주선을 타면서 조금씩 올라가면 또 상승을 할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게 아니라면 육십, 이십 주선을 이탈했는데 이십 주선 위에 다시 안착을 해주면 다시 상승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 중요한 선은 주봉으로도 이만 삼천 원 구간 이탈했습니다. 지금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현재 stochastic slow는 바닥 구간, 네, 바닥 구간입니다. 밑에 지지선이 있죠. 마지막 지지선입니다. 일봉으로 백이십일 선이 올라오고 있다. 여기서 깨고 내려가면 안 되겠다. 자, 아무리 낮, 정말 낮게 잡았을 때, 네, 이만 원은 깨면 안 되겠다. 자, 이만 원이 마지막 지지선이다. 마지막 지지선에서 만약에 빠지지 않고 쭉 이렇게 가면서, 그런데 이게 찝찝한 게 있어요. 항상 증시 전체가 안 좋으면 이렇게 가다가도 밑으로 훅 빠집니다. 최근에 그런 종목들 굉장히 많죠. 그래서 불안하다. 너무 많이 올랐다. 이 종목은. 딱 보시면 코로나 이후에 얼마나 올랐을까. 코로나 때 사천 원이었는데 상승을 했을 때 이만 팔천사백 원, 칠백 퍼센트 이상 올랐다. 이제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을 왜 이렇게 고집할 필요는 없다. 자, 월봉으로 보시면 여기가 저항대다. 길게 봐도 이천칠 년쯤에 저항을 맞고 내려왔죠. 이런 자리를 무시를 못합니다. 차트 만든 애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은 여기 저항대인데 이까지 못 오고, 네, 비슷한 구간에서 빠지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비슷한 차트로 가고 있다. 자, 올랐으면 내려줘야 되는 게 정상적이다. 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는 이미 이만 삼천 원을 이탈했고, 자, 이게 전환되는 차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천장을 두 번 두드렸다. 쌍바닥을 찍으면, 자, 바닥에서 쌍바닥을 찍으면 이전 고점을 넘으면 상승을 한다. 자, 지금 어떻습니까? 천장에서 천장을 두 번 두드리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전 저점을 깨고 내려왔다. 자, 요거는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되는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지만 한 번 더 이만 원 구간이 있다. 이만 원에서 잡아줄지 한번 봐야 되겠다. 자, 매수하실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이만 원 사이에서 일 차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차 매수하고 이만 원 깨면은 손절 치는 게 낫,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손절을 치는 게 아무리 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을 장대 양봉으로 보시면, 자, 중단선 이만 원 깨고 내려오면 어, 한 만 구천오백 원, 만 구천 원 여기까지 또 내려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 원, 만 구천 원, 네, 중요한 자리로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주성엔지니어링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